샬롬, 오월 십사일 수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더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삼 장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의 말씀을 장희루 집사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멘.
드라마나 영화를 보다 보면 스토리가 우리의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흘러갈 때가 있습니다. 특히 선과 악이 갈리는 이야기 속에서 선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어, 오히려 악한 사람들이 점점 더 잘 되는 장면을 보면 마음이 답답하고 또 화가 날 때가 있죠. 음, 도대체 이 악한 사람들은 언제 심판을 받게 되는 건지, 반대로 이 선한 사람들은 언제쯤 억울함을 풀고 보상을 받게 되는 건지 내 손꼽아 기다리면서 통쾌한 결말을 기대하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에스더서의 말씀도 마치 그런 한편의 드라마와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 속에 갑작스럽게 등장하는 한 인물, 하만으로 인해 에스더서에는 갑자기 긴장감이 맴돌기 시작하죠. 오늘 본문의 첫 장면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왕궁문을 지키던 모르드개가 어느 날 두 내시가 왕을 죽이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래서 그는 곧바로 이 사실을 왕비 에스더에게 알리게 되고 에스더의 고발로 인해 왕은 극적으로 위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이 두 사람은 처형을 당하게 된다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아, 모르드개가 공을 세웠으니 이제 그가 높은 자리로 올라가게 어, 되리라 기대하지만 오히려 이 사건은 그냥 궁중일기에만 기록이 되고 아무런 일도 없었다는 듯 이야기 속에서 쏙 사라져 버리게 되는 거죠. 대신 다음 장면에서 전혀 뜻밖의 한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유대인의 원수였던 아각 사람 하만입니다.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왕은 그를 모든 대신들 위에 세우고 가장 높은 자리에 앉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전개일까요? 모르드개가 상을 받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악한 하만이 높임을 받습니다. 우리가 예상한 흐름과는 너무나도 다른 방향으로 이야기가 흘러간다는 거죠. 마치 요셉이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고 곧 풀려날 줄 알았지만 이 년이나 더 갇혀 있었던 것처럼 네, 마치 고구마를 먹은 듯 원하는 전개가 펼쳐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종종 선을 행하면 곧바로 좋은 결과가 따를 것이라 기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시간표대로 일하시지 않죠. 하나님의 타이밍과 우리의 타이밍은 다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에스더서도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더서의 전체 스토리를 아는 사람은 오늘 분량의 이 답답한 전개에 대해 쉽게 실망하지 않습니다. 이제 곧 머지않아 하나님의 더 극적인 타이밍에 가서 예상치 못했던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게 될 테니까요. 마치 모르드개의 선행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역사 속에서 사라진 듯 보이지만 에스더서 육 장에 가면 왕이 잠을 못 이루던 어느 날 우연히 오늘의 기록을 읽게 되고 왕은 그날의 모르드개의 공로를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하나님의 대반전의 드라마가 시작되게 되죠. 음, 지혜의 하나님은 이처럼 악의 계획마저도 당신의 섭리 속에서 선하게 사용하십니다. 마치 요셉이 형들에 의해 애굽으로 팔려갔지만 그 일로 인해 오히려 온 가족이 큰 가뭄에서 큰 기근에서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하만은 자신을 향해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의 행동에 분노해서 유다민족 전체를 죽이려는 음모를 꾸미지만 놀랍게도 이 하만의 계획은 결국 유다민족 전체를 구원하는 극적인 계기가 됩니다.
만일 왕이 그때 모르드개의 행위를 높이고 그를 영화롭게 했다면 그 영화는 모르드개에게만 국한된 영화였겠지만 하나님은 단 한 사람 모르드개의 구원과 영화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향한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쓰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계산을 넘어서 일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네, 사랑하는 우리 우신 성도님들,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 내가 행하는 선한 일들이 또 오늘 내가 선택하는 정직한 일들이 바보같이 보이고 그렇다고 아무도 알아주는 이 없는데 내가 괜한 짓을 하는 건가 싶을 때가 종종 있죠. 오히려 약삭빠르고 계산적인 사람들이 더 잘 되고 나는 오히려 뒤처지고 손해를 보는 것 같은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은 아무도 날 몰라줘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진심과 우리의 행위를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비록 우리의 상황이 우리의 예상대로 펼쳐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초조해하지 말고 억울해하지 맙시다. 에스더서는 삼 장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반전이 있습니다. 그 반전은 하나님의 타이밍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찾아옵니다. 당신의 때에 당신의 방법으로 우리를 높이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코람데오, 오늘도 그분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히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에스더서의 결말을 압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선한 길을 택하고 정직한 길을 가느라 손해를 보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우리 우신 가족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코람데오, 오늘도 하나님의 눈앞에서 살아가면서 때가 되면 높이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거룩한 삶을 선택하는 우리 우신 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앞서 말씀을 봉독해 주신 장희루 집사님의 사연을 소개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우신가족 여러분. 저는 젊은 삼 다시 오순 장희루입니다. 저와 저희 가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 소개합니다. 저희 가정은 남편의 베트남 발령을 계기로 베트남으로 이주해 십여 년이 훌쩍 넘는 시간을 살다가 작년 칠월에 귀국한 과정입니다. 첫째가 두 돌 때 베트남에 건너가 그곳에서 둘째, 셋째를 낳고 기르며 살다가 막내가 초등학교 이 학년이 되었을 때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었네요. 사실 저희 가정은 귀국하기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저희가 한국에 돌아가게 될 것이란 걸 전혀 몰랐습니다.
베트남에 한참은 더 살 걸로 생각했는데 갑자기 흘러가는 상황들 속에서 저희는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것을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전혀 준비되지 않았고 두렵고 혼란스럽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이번엔 한국으로 이끌고 계시구나를 느끼며 빠르게 그간의 세월들을 모두 정리했습니다. 베트남 생활을 마치고 우리 가정의 새로운 챕터를 열고 계신 주님을 따라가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컸습니다. 현실적으로 가장 걱정되었던 건 아이들이 정들고 익숙했던 곳을 떠나 새 학교, 친구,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고, 한국 정착을 준비하며 가장 간절하게 바랐던 것은 건강하고 좋은 교회 공동체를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쉽지 않을 것이 예상되는 앞으로의 삶 속에 좋은 교회 공동체를 만나야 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예기치 않게 저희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베트남에서 귀국 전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저희 교회 부흥회 강사로 박광식 선교사님이 오셨습니다. 운이 좋게 저희 가정에게 선교사님과 티타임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고, 선교사님이라면 분명히 건강하고 좋은 교회를 알고 계실 것 같아 교회를 추천해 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박광식 선교사님께서는 이렇게 좋은 교회가 있나 싶을 정도로 좋은 교회가 있다며 교회를 소개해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높은뜻 우신교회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나 신기하고 놀라울 따름입니다. 생전 처음 뵌 박광식 선교사님을 통해 한국에 돌아와 몸담을 교회를 만나게 되다니요. 그리고 그렇게 오게 된 우신교회에서 저희 가정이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 생활하고 있다니요. 사실 저희 부부는 우신교회에 다니며 정말 많이 행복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진심이 모든 요소에 잔뜩 묻어있는 우신교회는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 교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닌 지 십 개월밖에 되지 않았다는 것이 오히려 놀라울 정도로 아주 오래전부터 잘 알고 지낸 것 같은, 아주 오래전부터 함께했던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매주 드려지고 있는 복음의 본질이 살아있는 예배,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로 자라나고 있는 건강한 다음 세대, 우신학원을 주님의 마음으로 품고 있는 진정한 교회, 치열한 삶을 말씀으로 살아내고 있는 귀한 목회자님들, 그리고 성도님들, 고된 삶을 살아갈 새 힘을 주는 사랑 많은 우리 순식구들. 우신교회에서 누리고 있는 수많은 것들이 전혀 당연한 것이 아님을 압니다. 그 어느 것 하나 당연하지 않아서 지금까지 감히 꿈꾸지도 바라지도 않았던 좋은 것들인데 하나님만 의지하겠다고 따라온 자리에서 저희 생각과 방식을 뛰어넘어 놀랍게 채우시고 인도하시는 참 좋으신 나의 주님을 봅니다.
새롭게 시작된 인생의 챕터도 나와 함께 손잡고 가자고, 어려워도 힘내라고, 앞으로도 매일 함께 걷자고 하시는 존귀한 나의 주님을 봅니다. 저희 가정에게 평생을 함께 나이 들어가고 싶은 공동체를 선물로 주심을 깊이 감사드립니다. 모태신앙이 아니었다면 오히려 기독교를 곱게 보지 못하고 믿음을 갖기 어려웠을 나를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게 해주시고, 인생의 굽이굽이 헤쳐나가기 힘든 순간, 살기 싫었던 순간, 잊고 싶은 순간들에도 늘 나와 함께 하셨던 나의 하나님 아버지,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에 나를 찾아와 나를 온전히 사랑하시는 신실하신 주님, 돌아보니 모든 것이 은혜요 사랑이요 주님의 온전한 구원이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어느 인생 하나 쉽지 않고 고통과 고뇌의 연속인 삶이지만 하나님과 오늘을 살고 계신 우리 우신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을 느끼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진한 위로와 행복의 순간들을 만끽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신교회 성도님들 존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제가 오늘 함께 듣고 싶은 찬양은 홍이삭의 하나님의 세계라는 찬양입니다. 어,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가 받아들여지는 참 좋은 하나님의 품, 참 아름다운 세계인 하나님의 세계에서 오늘도 평안과 기쁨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네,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음, 분명 집사님의 가정과 앞날이 우리의 지혜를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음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 어, 주님의 타이밍을 기대하고 바라보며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의 때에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어, 너무도 좋으신 우리 집사님 가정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함께 만나 한 가족을 이룸이 저희에게도 큰 기쁨이요 감사가 됩니다. 음, 오늘 사연도 너무 감사합니다, 집사님. 네, 그럼 집사님께서 추천해 주신 하나님의 세계 찬양 함께 들으시면서 더 깊은 묵상 하시겠습니다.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꼭 뛰고 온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 주 찬송하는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더 깊도다. 더 깊도다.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